순례길에서 하룻밤에 20만 원이 넘는 호텔을 질러버렸다. 산티아고순례길 15번째 밤 147유로면 알베르게에서 일주일을 버틸 수 있는 금액이다. 그치만 스페인에는 파라도르라고 고성이나 수도원, 요새 등 옛 건물을 개조하여 국가가 운영하는 호텔이 있다 해서 구경 와봤다. 이왕 체험하는 거 석식이랑 조식을 포함하는 half board로. 아니 근데 여기는 저녁 시간이 8시 반부터 11시까지다. 심지어 앞 시간은 이미 예약 마감이라 나는 9시 반.
반.
저녁 때까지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아서 나왔다.
일단 나왔다.
와인 초콜릿이 눈길을 끌어서 초콜릿 상점에 들어갔다가 몇 개 사서 동네 한 바퀴를 돌고 왔는데 아직 6시다.
아직 다.
호텔 라운지에서 맥주도 마시고 축구 보다가 방으로 들어왔는데 아직도 2시간을 더 기다려야 저녁을 먹을 수 있다.
너무 졸린데.
순례자는 9시면 잔다고. 배고프고 졸려서 눈 빨개진 채로 식당에 내려갔다.
우.
이 야밤에 코스 요리다. 라비올리랑 이베리코 돼지고기 그리고 치즈케이크까지. 이 나라 사람들은 이 시간에 먹고 언제 소화시키고 자는 걸까? 아침까지 소화가 안 됐지만 조식을 먹으러 왔다. 종류가 꽤 많은 게 뭐 이런 것도 있다. 아무튼 소화불량으로 끝난 순례길에서의 호캉스 끝.